Bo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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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know, I know I get the feel.
하나, 둘, 셋.
One in a million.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 트와이스의 첫 영어 싱글 The Feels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.
여러분, 저희 The Feels 잘 듣고 계실까요?
네. 중독성이 강해서 계속 흥얼거리게 되는데요. 어, 이럴 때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. 바로 슈퍼스타 제이와이피.
네, 슈스제에도 저희 신곡이 벌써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.
와, 벌써 재밌을 것만 같은 어, feel이 오는데요.
특히 The Feels가 신나고 빠른 비트여서 어, 친구와 대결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The Feels에 맞는 테마도 UPDATE 되었다고 하는데요.
예쁜 테마에 저희 노래도 즐길 수 있다니 당장 플레이하러 가볼까요, 원스들?
그럼 트와이스의 첫 영어 싱글 The Feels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
슈퍼스타 제이와이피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지금까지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know you feel it too.